어, 갑자기요?
네.
긴장해서 몸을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이게 새해니까 제가 백덤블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그렇게 할 거면 내가 가져갈게. <laughs> 이철해요.
새해니까 다 힘내시라고.
손이 아프대.
지옥 속에서 살게 될 것이야.
아유, 고맙습니다. 뭐, 개, 개인기 어떻게, 괜찮,
아, 개인기요? 아, 네네. 그러면 제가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? 네. 그럼 커피숍에 있는 커피 머신기 성대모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첫째 첫 주라 정말 재밌는 코너도 많고 또 오랜만에 나오는 우리 코빅 식구들도 있으니까 오늘 여러분 정말 재밌게 잘 즐기다 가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코너 준비됐으니까 저희는 이만 총총 물러가겠습니다.
굿!